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미니 쿠퍼 S JCW입니다. 차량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식으로 미니에서도 고성능 모델입니다. 이만 삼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하였으며 정식 출고된 차량입니다. 포인트로 부분 부분 wrapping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일체형 서스펜션이 추가적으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Roof입니다. 십팔 인치 휠과 레드 색상의 브레이크 캘리퍼가 장착되었습니다. 엔진룸입니다. 비에이치에스 오픈 흡기가 적용되었습니다. 실내입니다. Steering wheel 리모컨입니다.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져 있으며 paddle shift입니다. 계기판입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삼천오백구십 킬로미터 주행 중입니다. Combiner 타입의 head-up display입니다. Center fascia 내비게이션입니다. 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이상 보배드림에서 미니 쿠퍼 S JCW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